조직스토킹, 당신의 가족도 예외 없다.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해결책과 기술적 대응 방안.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심각성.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를 향한 광범위한 괴롭힘과 괴롭힘을 포함하는 악용된 사회적 행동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가해자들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심지어 아이와 외국인까지 범위에 포함된다는 것입니다. 피해자는 공원, 인천공항, 그리고 자신의 동네에서까지 다양한 형태의 괴롭힘을 매일 경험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나가는 사람들이 소리내어 죽어라는 말이나 상스러운 욕을 속삭이거나 크게 외치며 웃음을 보입니다. 이는 일상적인 삶을 송두리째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문제는 먼 나라의 이야기가 아니며 여러분의 주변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가해자들은 특정한 정보를 가지고 차별 없이 피해자를 괴롭히는데 이는 일종의 집단적 합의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이와 같은 괴롭힘은 피해자의 정신적 고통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큰 불쾌감을 안깁니다. 기술적 대응 방안. 조직 스토킹의 큰 문제는 피해자들이 가해자들의 행동을 법적으로 저지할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한 환경에 노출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사용해 생활소음과 함께 피해자에게 불쾌한 말을 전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처럼 숨겨진 기술적 대응에 대한 인지와 대응 방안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생체 실험 및 전파 무기에 의한 피해 또한 조직 스토킹의 복잡한 구조 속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피해자는 자신의 존재가 외부 통제 아래 놓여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기술에 대한 깊은 논의와 제재가 필요합니다. 심리적 및 신체적 영향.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에게 심각한 심리적, 신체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지속적인 스트레스와 불안으로 인해 정신적으로 고통받으며 이는 신체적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잠재적인 불면증, 우울증, 그리고 불안장애를 유발할 수 있으며 극단적인 경우 자살 충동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누가 조종하고 있는가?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